이번 주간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일서입니다. 일 장부터 오 장까지 중에서 오늘 사 장 칠 절부터 십오 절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아느니라. 아버지가 아들을 세상의 구주로 보내신 것을 우리가 보았고 또 증언하노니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느니라. 아멘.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켜 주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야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읊조리면서 또한 소리내어 읽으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가게 하시고 성경 말씀 속에 나타나, 나타내 주신 하나님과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구원을 깊이 알아갈수록 우리의 마음으로부터 하나님을 섬겨 찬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며 또 나누고 증거하는 복된 자들이 되도록 성령께서 도우시며 빛을 비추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사람들이 그런 질문을 합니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그런 질문 들어보셨습니까? 하나님이 어디 있냐? 눈에 보이냐? 그 영화에도 나오는 대사인데, 그러고 보니까. 그 육이오 전쟁의 아, 배경이 되는 인천 상륙작전, 예, 그 영화에 보면 아, 그 공산주의, 유물론 사상에 있는 북한군 장교가 그 이정재 배우에게 하는 대사예요. 하나님이 어디 있어? 보여? 이런 얘기입니다. 그 우리는 뭐라고 대답해야 됩니까? 이렇게 대답하면 됩니다. 오늘 본문에 따르면요. 나를 봐라. 우리를 봐라. 교회를 봐라. 근데 안타깝게도 교회를 보면 요즘에 더더욱 하나님이 계심을 알 수가 없는 그런 게 돼서 안타깝지만 원래는 그렇습니다. 나를 봐라. 내가 가진 다른 소망을 봐라. 내가 살아가는 다른 삶을 봐라. 나는 다른 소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너와는 다르게 살아가지 않느냐. 당신과는 다르게 살아갑니다, 나는. 왜? 나는 다른 소망이 있거든요. 나는 천국 갈 거거든요. 그리고 우리의 교제를 보십시오. 우리의 요, 서로 용서함을 보고 우리의 서로 사랑함을 보세요. 이건 세상에 없는 겁니다. 원래는 그렇게 말할 수 있어야 되는 게 교회입니다. 오늘 본문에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누가 하나님 봤습니까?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그리고 또 요한일서 이렇게 말합니다. 눈에 보이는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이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할 수 있느냐라고 묻고 있습니다. 중요한 오늘 말이 사랑이죠. 오늘 설교의 제목이 하나님과 사귀는 삶입니다. 우리 이천이십육 년에 우리의 뭐 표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만 하나님과 사귀는 한 해입니다. 삼위일체 하나님과 사귀는 한 해. 아, 하나님은 공상이 아닙니다. 관념적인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 뭐 계시지, 아, 그래서 어쨌든 차, 하나님을 믿든 부처님을 믿든 착하게 살면 되는 것 아니냐가 아닙니다. 또 실제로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이 뭐가 중요하냐? 그 의미가 중요하지. 그렇지 않습니다. 실체가 없는 의미는 아무 힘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신학자에게 기자가 질문을 합니다. 당신이 카메라를 들고 이천 년 전으로 가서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 사진을 찍을 수 있느냐? 이게 무슨 얘기예요? 그게 역사적인 사실이냐를 물어보는 거예요. 그 신학자의 답변이 이거였어요. 그게 뭐가 중요하냐? 예수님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켰다는 것이 중요하지. 그렇지 않습니다. 역사적인 사건이에요. 그래서 오늘 요한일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성경과 예수님 이 복음은 관념적인 게 아니에요. 우리에게 의미를 줄, 물론 의미가 있지만 의미를 줄 뿐인 게 아닌 겁니다. 의미를 주기 위해 만들어낸 이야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실제 사건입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만졌다. 우리가 예수님을 보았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음성을 실제로 들었다. 하나님을 우리가 보고 만졌다라는 겁니다. 실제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말을 지금 누가 하고 있습니까? 요한이 얘기하고 있어요. 사도 요한이죠. 그럼 사도 요한은 어떤 사람이에요? 예수님을 진짜로 만진 사람이에요. 손으로. 예수님의 음성을 귀로 직접 들은 사람이고 실제 눈으로 예수님을 본 사람입니다. 뭘 얘기합니까? 예수님은 우리의 공상이라든지 아니면 우리에게 어떤 관념적인 존재, 생각에 있는 존재, 우리에게 의미 있는 그런 존재일 뿐만 아니라 실제 역사에 계신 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실제로 살아계신 분이고 실제로 삶의 변화를 주시는 분입니다. 왜 이렇게 썼는지 그래서 우리가 본문에서 계속 봐야겠고, 그래서 실제로 하나님과 사귀어야 돼요. 그래서 사귀는 삶입니다. 요한이 직접 요한일서에 여러 번 이 편지를 쓴 목적을 밝히고 있습니다. 어떤 뭐 전승에 따르면 요한 일서, 이서, 삼서가 있거든요. 요한 일서, 이서, 삼서 합쳐서 요한서신이라고 합니다. 요한의 편지인데 요한 일서는 오 장까지 있습니다. 이서는 한 장 있습니다. 그래서 이서 한 장 읽으면 바로 성경 한 권이 끝납니다. 삼서도 한 장 있습니다. 이서는 교회 사람들에게 이단에 대한 세 개가 내용이 거의 비슷합니다. 삼서는 신뢰하고 있는, 요한이 신뢰하고 있는 가이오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첫 번째 편지는 보다 여러 교회에 쓴 글이다, 이렇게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 일서의 표지로 요한 이서를 보냈다.
그랬는데 이 소아시아 지역이죠. 이 지역에 있는 이단에 대한 문제가 해결이 안 된 거예요. 일서 가지고. 그래서 삼서를 보낸 거예요. 가이오에게, 믿을 만한 사람에게 요한 삼서를 보냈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뭐 확인은 안 됩니다. 근데 내용상 뭐 가능한 얘기기는 합니다. 아무튼 요한이 직접 밝히는 편지의 목적은 여러분이 우리와 우리가 여러분과 우리가 아버지와 아들과 더불어 서로 사귀려고 쓴 편지입니다. 이 편지의 목적을 이해하려면 이때 소아시아 교회의 상황을 알아야 됩니다. 이 편지를 받는 사람이 있잖아요. 이 편지를 요한이 우리에게 쓴 게 아니잖아요. 요한은 이 편지를 우리에게 쓴 게 아닙니다. 이천이십육 년에 아름다운 교회에 쓴 게 아니에요. 소아시아의 교회에 있는, 그 소아시아에 있는 교회들에 편지한 것이지. 그 편지를 통해서 하나님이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기 때문에 이때의 배경을 이해해야 됩니다. 소아시아 교회 어떤 상황이냐? 영지주의라는 이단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교회에서 쫓겨났어요. 나갔습니다. 또는 자진해서 나갔어요. 나갔는데 아직도 성도들에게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그럼 영지주의를 알아야지 이해가 되겠죠? 영지주의에 대해서 아, 이 요한이 글을 썼기 때문에요. 믿음이 아니고 깨달음으로 구원을 받는다. 그리스도의 의가 아니라 말씀, 우리 어떻게 구원받죠? 그리스도의 의, 말씀을 믿어 구원받죠. 이 사람들은 뭐라고 생각하냐? 특별한 영적인 지식, 하나님도 얘기하고 예수님도 얘기하지만 특별한 영적인 지식을 깨달아서 구원받는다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깨달아서 구원받습니까? 믿어서 구원받습니까? 믿어서 구원받죠. 깨달아서 구원받으면 다 이게 아닌데. 물론 깨닫는 부분도 있겠지만 믿어서 구원을 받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깨달아야 된다. 이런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아, 이 영지주의의 특징이 또 뭐냐면 영은 선하고 육은 악하다. 그래서 예수님이 육체로 오심을 부인합니다. 그럼 예수님은 뭐예요? 환상을 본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이단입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시작하자마자 요한이 그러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 만졌다. 뭔 소리 하고 있냐 지금. 예수님은 실제다. 환상 아니다. 예수님이 육체로 오시는 것을 부인하는 자는 적그리스도입니다. 어, 그리고 이 사람들은 영은 선하고 육은 악하다고 보았기 때문에 육은 어차피 악한 거기 때문에 육체로 죄를 아무리 지어도 신앙과 무관하다. 영이 중요하지, 영이. 근데 우리는 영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사함을 얻었기 때문에 우리 육신으로 아무리 죄 많이 지어도 우리는 죄 없다라고 얘기해요. 그게 영지주의다입니다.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다 끝냈지 않냐? 우리는 죄 없다. 근데 요한일서에 뭐라고 대놓고 얘기하는지 아십니까?
이 성도들한테 뭐라고 얘기하냐? 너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는 것이다. 하나님을 거짓말쟁이로 만드는 것이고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다. 이렇게 대놓고 요한일서에 적혀 있습니다. 우리가 죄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죄 있어요. 요한일서 읽어보십시오. 죄 있습니다, 우리. 또 어떻습니까? 죄를 계속 짓고 있습니다. 그거 아니라 그러면 거짓말이고 하나님을 속이는 겁니다. 근데 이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영지주의자는. 육은 어차피 약한 거야. 우리 영혼으로 우리 깨달았잖아. 그러니까 다 끝났어. 그리스도 우리 복음을 깨달았기 때문에 우린 다 끝났어. 그러니까 신앙하고 무관하다. 그리고 자기들만 참된 지식을 가졌다. 이런 사람을 조심해야 됩니다. 우리 신앙뿐만이 아니라 모든 면에서 주의하세요. 너한테만 알려주는 정보. <laughs> 사기꾼이에요. 일반적인 그 시선으로도 사기꾼이에요. 이, 이 땅이 너한테만 알려주는데 열 배가 오른다. 그걸 왜 너를 알려주겠어요? 절대 너를 안 알려주지. 근데 뭡니까? 야, 영적인 어떤 성경의 비밀을 깨달았다. 내가 육육육을 깨달았다. 뭐든지 알아. 예수님 언제 오시는지 내가 알았다. 뭐 그게 몇 월 며칠이다. 그게 싹 다 이단입니다. 그리고 사회에서도 다 사기꾼이에요. 너만 알려주는 정보. 다 사기꾼입니다. 너를 왜 알려줍니까? 나만 참된 지식을 깨달았다. 그래서 제이엠에스로 해서 뭐라 그러죠? 시대적 사명자. 그 다락방에서 뭐라 그러죠? 시대적 전도자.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아니라 그래요. 그렇죠. 하나님의 말씀은 아니지만 이 시대에 필요한 복음의 메시지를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얘기했던 것처럼 이 사람을 통한 성경 해석을 들어야 된다. 그게 지금 여기서 얘기하는 영지주의 이단과 궤를 같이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 그리스도를 믿으면 돼요. 말씀을 믿으면 되는데 특별한 어떤 성경의 메시지를 깨달아야 된다. 이런 게 영지주의 이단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영과 육을 분리하고 그런 상황에 지금 요한이 편지를 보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내가 만졌어. 예수님 사실이야. 생각의 관념적인 게 아니야. 깨달음이 아니야. 사실이고 믿음이다. 삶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과 우리가 아버지와 아들과 더불어 서로 사귀려고. 그래서 우리 서로의 기쁨이 가득 차고 넘치게 하려고. 그래서 하나님과의 사귐이 우리가 하나님과 사귈 때 기쁨이 넘친다는 거죠. 여러분이 죄를 짓지 않도록 하려고. 이 요한일서의 기록 목적이 이거예요. 편지의 목적이 여러분이 죄를 안 짓게 하려고 편지를 썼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이 볼 때는 성도가 죄 짓지 못하게 하는 게 중요하다고 본 거예요. 아, 중요하기 때문에 실제로.
이단에게 속지 않게 하려고, 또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는 적그리스도, 또 아니면 예수님이 육체를 가지고 이 땅에 오신 것을 부인하는 적그리스도를 대적하기 위해서, 또 여러분이 가진 영원한 생명을 확신하게 하려고. 이 구원의 확신에 대해서도 좀 중요한 얘기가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구원의 확신을 가질 수 있는지. 그냥 무작정 어, 가지는 게 아니고 구원의 확신을 가질 수 있는 그 내용들이 있거든요. 그 예수님을 믿는 것이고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하나님의 아들로, 육체로 오신 분으로 우리가 믿는 것이고 실제 역사적 존재로 십자가와 부활을 믿어야 되고요. 또 사랑해야 됩니다. 많이 사랑하면 구원의 확신이 더 강해집니다. 그게 요한일서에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사랑 안 하잖아요? 확신이 없어져요. 내가 용서하잖아요. 그럼 어떤 확신이 생기는지 아세요? 내가 용서받았다는 확신이 생겨요. 그게 요한일서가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사랑하고 용서하고 빛 가운데 행하는 것들이 우리 자신에게 확신을 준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요한일서에서 영원한 복음을 말합니다. 삼위일체 하나님과 사귀라. 하나님은 어떤, 어떤 분이십니까? 삼위일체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 하나님이 한 분이신데 서로 교통하십니다. 서로 사랑하십니다. 관계적인 존재이십니다. 그 하나님의 형상으로 사람을 지었습니다. 그래서 아담을 창조하시고 아담이 혼자 있는 것이 좋지 않다고 하신 거예요. 이러면 사람은 관계를 맺어야 되기 때문에. 그것 무슨 관계냐? 동등한 관계를 맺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서 볼 때 뭘 알 수 있습니까? 남자와 여자가 동등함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면 동물과도 관계가 있잖아요, 사람이. 그러나 그 관계가 아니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은 이 질서상의 순서가 있지만 성자가 성부에 비해서 떨어지는 건 아니거든요. 부족하진 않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질서, 나, 어, 질서가 있지만 가정에 남자와 여자는 동등하다는 걸 성경에서 밝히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그 존재와 연합하여 살아가게 만드신 겁니다. 그래서 부부의 사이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부부가 둘이지만 하나잖아요. 그래서 삼위일체 하나님도 아, 삼위이시지만 한 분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우리에게 가르치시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과 사귀는 것은 구원 자체입니다. 하나님과 사귀는 것 자체가 구원입니다. 그리고 구원의 목적입니다. 왜 하나님 우리 구원하셨어요? 사귀려고 구원하신 겁니다. 또 사귑니다. 구원의 증거입니다. 구원받은 사람은 하나님과 사귑니다. 그래서 달라져요. 그래서 요한일서에서 안 달라졌어? 그러면 구원받은 사람 아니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자녀의 증거, 우리가 어떤 확- 어떻게 확신을 가질 수 있느냐? 어둠 속에 있는 사람은 자기가 영적 비밀을 깨달았다고 떠들어대고 아는 척합니다. 그래서 죄사함 받았다고 해서 우리가 죄가 없다고 한다면 자신을 속이는 것이며 진리가 없습니다. 우리가 죄가 없습니까? 있지. 지금도 짓고 있는데. 어제도 지었고요. 내일도 짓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그 안에 없다고 분명히 요한일서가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기 형제를 미워, 미워하는 자는 살인자라고 그래요. 살인자. 하나님의 자녀는 그럼 어떠냐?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습니다. 빛 가운데 행합니다. 하나님과 사귀어요. 빛이신 하나님과 사귑니다. 사랑이신 하나님과 사귀기 때문에 사랑합니다. 의를 행합니다. 죄를 짓지 않습니다. 이 말은 죄를 하나도 짓지 않는다는 말이 아닙니다. 죄를 미화하거나 합리화하거나 죄 가운데 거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죄 가운데 집 짓고 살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자기 형제를 사랑합니다. 왜요? 하나님의 형상이기 때문에 모든 인간을 사랑하고요. 그 중에서 성도를 왜 사랑하느냐? 그리스도의 피로 사신 형제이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성도가 성도를 왜 싫어하는지 아십니까? 그 사람의 그리스, 그 사람이 그리스도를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안 사랑하는. 내가 그리스도의 피로 얻은 그 형제라고 믿는다면 그 형제를 사랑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요셉이 왜 베냐민을 사랑합니까? 요셉이 왜 베냐민을 사랑하죠? 그렇죠. 그리고 또 어때요? 친엄마가 죽으면서 낳은 동생이란 말이에요. 그럼 얘는 어떤 뭘로 태어난 거예요? 엄마의 죽음으로 태어난 동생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엄청 사랑하죠. 그럼 뭐예요? 우리가 다른 성도 볼 때 요셉이 베냐민 보듯이 해야 돼요. 우리 성도님을 볼 때 아, 그리스도가 피로 대신 흘리고 사신 값진 성도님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미움이 다 없어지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형제를 사랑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형제 미워할 때 예수님 생각하시고 예수님 생각해도 내가 그 형제가 밉다. 그러면 아, 내가 그리스도를 <laughs> 사랑하지 않는구나. 하나님하고 생각이 다르구나. 하나님은 그 사람을 값지게 봤는데 나는 값지게 안 보는 거구나. 요한일서에서 예수님을 이렇게 말합니다. 태초부터 계시다가 나타나신 생명의 말씀 예수다. 우리가 만질 수 있는 역사적 사실인 분이다. 또 피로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시는 분입니다.
아버지 앞에서 우리를 변호해 주십니다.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라도 변호해 주시고 죄가 없는데 우리의 죄를 사하십니다. 우리 죄를 대속하는 화목제물이시고 온 세상의 죄를 위한 제물이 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죽음과 십자가는 우리 모든 인류의 죄악을 대신하기에 넉넉하고 충분하다는 얘기입니다. 믿기만 하면. 그리고 우리의 죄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용서됐고요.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또 나타나신, 오늘 읽은 본문에 나타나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사랑이 어디에 있습니까? 사랑은 여기에 있습니다. 사랑이 어디 있습니까? 사랑은 여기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하셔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습니다. 여기에 사랑이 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그러니 여러분이 형제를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이렇게 말해요. 특별히 내가 인격이 좋아서 사랑해 준다가 아니고 마땅하도다 그래요. 하나님이 사랑이기 때문에. 근데 하나님이 사랑인데 하나님이랑 사귄다고 하면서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은 어둠 속에 있는 사람이다 말합니다. 그러니까 말뿐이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내용들을 보면서 요한이 이단에 대한 그 경고와 내용을 가지고 말씀을 전했지만 그걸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뭘 얘기하십니까? 예수님은 실제 만지고 보고 들었던 하나님 이 땅에 오셨고요. 우리에게로 오셨고 그래서 우리의 모든 어려움을 다 이해하시는 분이십니다. 고통을 다 겪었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과 사귈 수 있도록 문이 되어 주셨고요. 사랑이 여기 있다는 것. 우리가 하나님 사랑하지 않을 때 먼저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다. 그래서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우리 이천이십육 년에 첫 주에 아름다운 교회는 이렇게 살아야 됩니다. 우리가 빛으로 회개해야 됩니다. 죄를 미화하면 안 돼요. 합리화하면 안 돼요. 그럴 수도 있지 하면 안 됩니다. 뭘 해야 돼요? 하나님께로 나가야 됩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그리스도를 의지할 수밖에 없어요. 그게 뭔지 아세요? 자기 의의 포기예요. 약간 어려운 말인데 내 의를 포기하는 거야. 나 뭐 없습니다. 자격이. 포기할 수밖에 없잖아요. 죄를 미워하지 않으면 우리는 맨날 하나님 앞에 갈 때마다 죄를 한 보따리씩 가지고 가잖아요. 기도할 때마다.
그러니까 우리는 자기 의를 포기할 수밖에 없고, 그러면 그리스도를 의지할 수밖에 없고, 그리스도를 의지한 사람은 용서를 받습니다. 맨날 읽는 그 예배 때 읽는 본문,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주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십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용서함을 받고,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넉넉하게 용서받은 대로 넉넉하게 용서해 줍니다. 넉넉하게 사랑받은 대로 넉넉하게 사랑해 주고요. 넉넉하게 긍휼히 여기심을 받았기 때문에 어려움을 당한 사람을 보고 손을 움켜쥐지 않는, 않, 않습니다. 손을 펴서 나누어 줍니다. 그래서 서로 사랑하자로 이어집니다. 자녀들이여 우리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자녀들이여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동과 진실함으로 사랑합시다. 이렇게 행해야 우리가 진리에 속한 줄을 알고 하나님 앞에서 확신을 갖게 될 것입니다. 아멘. 뭐라고 말합니까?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동으로 진실함으로 사랑하라. 그래야 우리가 진리에 속했다는 것을 알 수 있다. 하나님 앞에서 확신을 가지게 된다. 사랑할수록, 사랑을 행할수록, 용서할수록 확신을 가집니다. 아, 내가 빛 가운데 속한 사람 맞구나. 그리고 우리가 응답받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응답받는 기도가 뭘까요? 무엇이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면 들으십니다. 무엇이든지. 그렇다면 우리가 구한 것들을 그분으로부터 받는다는 것도 압니다. 그럼 만족하는 것이죠. 그리고 주어진 것에 충실하게 됩니다. 허황되지가 않습니다. 성도는 허황될 수가 없습니다. 주어진 것에 만족하고 충실할 수밖에 없어요. 왜요? 내게 있는 것들이 뭘로 왔어요? 기도의 응답으로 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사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 요한 일서를 통해, 요한의 입을 통해서 소아시아의 교회에 말씀하셨던 하나님께서 이 성경의 본문을 통해서 지금 우리 아름다운 교회에 영원한 복음을 증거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실제로 오셔서 실제로 사시고 실제로 배고프시고 실제로 피곤해하시고 그래서 우리의 배고픔과 피곤함을 다 이해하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아버지 우편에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또 예수님이 양의 문이 되어 주셔서 우리가 삼위일체 하나님과 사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가 빛이신 하나님, 사랑이신 하나님과 함께 사귀게 하시고 이것이 어떤 관념적인 것이 아니라 실제 하나님과 실제로 사귀는 삶이기 때문에 우리가 말과 혀로만이 아니라 행함과 진실함으로 서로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지 않는 사람을 볼 때에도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것을 알고 사랑하게 하시고 믿는 사람을 볼 때는 더욱더 하나님의 형상이요 더욱더 그리스도의 피로 사신 형제 자매라는 것을 알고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사람이 사랑받을 만한 행동을 해서 사랑한다면 그거는 불신자도 누구나 다 자기한테 잘해주는 사람은 다 사랑하지 않겠습니까? 누구나 자기한테 잘해주는 사람은 사랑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그런 사랑 말고 아, 그 사람의 행동에 의해서 하는 사랑이 아니라 하나님께 받은 사랑 때문에 또 하나님께 받은 용서 때문에 하나님의 긍휼 때문에 우리가 형제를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불러주시고 하나님과 사랑하며 사귀게 하시고 또한 우리 서로 간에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